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쉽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맛있는 카스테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함께 해봅시다. 사랑해요. 재료 소개할게요. 계란 4개, 설탕 1컵, 밀가루 1컵, 올리브 소주잔으로 1컵, 소금 1티, 베이킹 파우더 2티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재료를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계란을 깨보겠습니다. 자, 계란을 4개를 깼습니다. 그 다음에 저어주세요. 그 다음에 설탕 넣겠습니다. 자, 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올리브, 식용유도 괜찮습니다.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소금, 그 다음에 밀가루를 넣겠습니다. 밀가루 한 컵.
잘 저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끝으로 베이킹 파우더. 자, 보이시나요? 이제 반죽은 끝났습니다. 자, 이제는 반죽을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저는 밥솥이에요. 밥솥에다가 아까 올리브 할 때 조금 바닥에 조금 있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손으로, 장갑 낀 손으로 이렇게 기름을 좀 발라줍니다. 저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중에 빵이 달라붙지 않도록 이렇게 발라줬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이거를 붓겠습니다. 반죽한 것을 붓겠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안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붓겠습니다.
이렇게 밥솥에다가 앉히시고요. 뚜껑을 닫으시고 만능찜에다가 시간은 40분 이렇게 해서 취사를 눌러주겠습니다. 40분 후에 이게 맛있는 카스테라가 완성될 겁니다. 저희 밥솥은 참 20년도 돼갖고 오래됐습니다. 그래도 빵은 잘 쪄집니다. 자, 빵이 다 됐다고 알람을 울려주네요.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빵을 그렇지. 와, 참 맛있게 보이죠? 참, 아이고 따뜻해. 먹음직스럽습니다. 한번 우와, 보세요. 한번 커트를 해보겠습니다. 빵을 잘라 볼게요. 얼마나 맛있을지. 느낌이 좋아요. 와, 정말 맛있겠네요. 정말 보세요. 저는 한번 더 잘라 보겠습니다. 너무 커서 한번 먹기는 그러네요. 자, 여러분 보세요. 야, 먹어보겠습니다. 속 좀 보세요. 얼마나 맛있게 생겼는지. <laughs> 아유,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정말 맛있어요. 와, 보세요. 완전히 스펀지 같으죠? 참 잘 됐습니다. 빵이. 먹고 또 먹어도 맛있네요.
너무 맛있어요. 봐봐요. 이 속. 와. 참 맛있네요. 이렇게 맛있는 빵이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